자, 17번 문제 풀어보자. 도함수 fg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도함수가 연속이라고 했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g 곱한 함수가 x4승 빼기 1이야. 그리고 얘 정적분한 값이 120이라고 할 때 이 값을 구해달라고 했지. 지금 얘를 형태를 보면 도함수가 있고 fx제곱이 있잖아, 피적분 함수에. 그러면 얘를 부분적분 하고 싶게 생겼잖아. 그래서 부분적분 한번 써보면, 자, 얘 적분하고 얘는 그대로지. 부분적분 써보자. Fx제곱 그 다음에 gx 마이너스 1부터 1까지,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g'x 적분하고 그 다음에 fx제곱 미분 2fx f'x gx dx 얘가 120이다. 자, 1을 대입하면 얘 때문에 0이지. F1, G1이 0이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해도 f-1, g-1이 0이야. 그래서 이쪽 부분은 사라지겠다. 그래서 마이너스 2, 여기 2를 뺀 다음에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, gx 먼저 쓸까? Gx, f'x, dx가 마이너스 60이다. 그런 다음에 또 부분적분법을 해볼게. 써볼게. 지금 얘랑 얘랑 곱해져 있다고 생각을 하면 얘는 적분하고 얘는 그대로지. 그래서 좀 써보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고 지금 fx, gx 그 다음에 여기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얘는 적분한 거 쓰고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하는 거잖아. 미분한 거 쓸 건데 fx, gx는 여기 있으니까 얘를 미분해서 쓰자. 4x 3승이야. 그 다음에 dx 이렇게 쓰면 되겠다. 자, 마찬가지로 여기 1 대입하면 f1, g1이 0이었지? 마이너스 1 대입해도 f-1, g-1은 0이었어. 그래서 이 부분은 지워질 것이고 4는 앞으로 뺄 수 있지? 4가 이렇게 빠지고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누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나오겠네. 그래서 x3승 fx dx 값은 15가 되겠다. 정답은 2번이야. 이해되지?